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부분을 할 거냐라는 건데, 어, 등비수열 실생활 삼 대 문제가 있다고 했죠. 그게 원리합계. 음, 적금 관련된 건데, 원리합계 관련돼서 삼 대 문제라고 하면 적금, 그리고 연금의 현가, 현재 가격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상환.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적금은 제가 수업 시간에 다뤘고 교과서에서도 충분히 다뤄지니까 이 두 가지 부분, 연금의 현가와 상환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고 했는데, 우선 조금 더 간단한 게 상환이라 상환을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 연금의 현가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기억이 안 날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적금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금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는 초에 넣느냐 말에 넣느냐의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매년이라고 하겠습니다. 매년 에이원씨, 예, 이자율 R로, 이때는 소수점 이자가 되겠습니다. 이자율 R로 N년간 입금을 한다 라고 했을 때 과연 얼마가 돼 있을 거냐라는 거, 어, 매년 초라고 좀 할게요. 매년 초에 이렇게 했을 때, 음, 그리고 항상 아무 말이 없으면 수학에서는 보통 N년간 마지막 돈을 입금하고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나는 에이원을 입금할 겁니다. 제가 앞에 적는 이, 제가 앞에 적는 이 부분은 뭐가 되느냐라는 건데, 얘는 입금 시기가 될 거예요. 시기. 음, 입금 관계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입금할 시기가 왔을 때 에이원을 입금해라. 그러면 두 번째 입금할 시기가 오면은 첫 번째 있던 에이원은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어, 원금의 이자를 곱한 일, 일 더하기 R이 되겠죠. 요만큼이 돼 있고 두 번째 또 에이원을 입금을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입금할 시기가 오면 첫 번째 입금했던 돈은 이자가 한 번 더 붙는다. 즉 일 플러스 R이 한 번 더 곱해져서 제곱. 두 번째 입금한 돈도 이자를 한 번 받아서 이만큼 액수가. 세 번째 또 에이원을 입금하겠죠. 이런 식으로 n번에 걸쳐서 입금을 하게 되면 마지막 n번째 입금을 했을 때 첫 번째 입금한 돈은 A의 일 플러스 R의 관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관계를 보면은 음, 이, 음, 보자. 네. 관계를 보면은 제곱이 이일 때 일 제곱, 세제곱일 때 제곱, n번째면 그러면 뭐가 될 거냐? 한 번이 작게 이자를 받겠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리고 두 번째 입금한 돈은 얘보다 한 번 늦었으니까 이자도 한 번 덜 받아서 엔 마이너스 이 제곱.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에이원을 입금하고 끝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 돈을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이 돈을 찾을 때가 중요하겠죠. 찾을 때. 음. 네, 이 돈을 찾을 때. 이 돈을 찾게 될 때는 일 년이 지나 거의 초에 넣고, 얘는 초에 넣고 찾는 건 말에 찾으니까 거의 일 년의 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자를 한 번 더 줘야 되니까 첫 번째 입금한 돈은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 두 번째 입금한 돈은 일 플러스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입금한 돈도 이자를 한번 받게 되겠습니다. 이 돈을 다 더한 만큼을 찾게 되겠죠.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쪽 방향을 조금 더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보게 되면은 음, 첫째 항이 요거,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첫째 항 찾게 되면 A의 일 더하기 R, 공비도 A의 일 더, 어, 일 더하기 R, 항의 개수는 일 제곱부터 n제곱까지니까 n개. 이런 식으로 해서 등비수열의 합으로 구하면 일 더하기 R 빼기 일분의 A의 일 더하기 R의 일 더하기 R의 n제곱 빼기 일이다 라는 형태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원리 합계가 되겠죠. 네. 음. 이런 원리 합계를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겠습니다. 됐나요? 음. 그럼 기말불이면 어떻게 되느냐? 즉 말에 입금해서 제가 초에 입금한다고 했는데 얘를 말로 바꾸면 말에 입금해서 말에 바로 찾으니까 마지막 돈을 말에 입금하는데 바로 달라고 할 거니까 이자를 더 줄 필요가 없이 이 돈을 그대로 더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원리 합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인 결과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왜 이게 만들어지는지 이 과정 전체를 좀 알아두시기 바라고 이거를 하는 연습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얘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부터 할 건 뭐냐? 음. 자, 얘를 기반으로 해서 지금부터 할 거는 두 번째, 상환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상환은 빌린 돈을 갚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부터는 두 사람의 입장이 되겠어요. 두 사람의 입장을 생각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누구냐? 돈을 빌려주는 사람과 돈을 갚는 사람이겠죠. 그럼 보통 얘기할 때 돈이 없어서 빌리니까 음, 빌리는 거는 언제 빌리느냐? 초에 빌립니다. 그러면 갚기 시작하는 건 언제부터냐? 다음 또는 어, 해당 월에, 해당 해라고 할까요? 매년 갚으면 해당 해 초에 갚습니다. 아, 말에 갚습니다. 얘들은 시기상 똑같아요. 다음 초 혹은 해당 해 말에, 해당 시기, 해보다는 시기라고 할까요? 시기에 말에 갚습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음.
그러면 이건 왜 두 사람의 입장이 중요하냐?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 사람 입장에서, 빌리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은행에 가만히 넣어둬도, 은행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내가 빌려줄 돈을 은행에 가만히 넣어둬도 이자 때문에 돈이 불어나겠죠. 그럼 갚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은행에 넣어둔 돈까지 생각을 해서 어, 이 사람이 은행에 넣어뒀으면 이 정도 돈 되니까 나는 그 돈까지 생각해서 갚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도 생각해보면 어, 내가 처음에 갚은 돈은 그래도 돈이 불어나니까 마찬가지 내가 은행에 가만히 넣어두면 불어날 텐데 두 번째 갚는 돈과 첫 번째 다른 돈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뭐가 제일 공정하냐라는 건데 결국 빌려준 사람도 은행에 입금을 하고 그 돈을 갚는 사람도 매달 바로 갚는 게 아니라 은행에 입금을 했을 때 마지막 돈을 갚을 시기에 이 두 금액이 같아지면 어, 내가 이 정도씩 갚아서 네가 은행에 차곡차곡 넣으면 지금 그 돈 가만히 넣어놓는 거랑 똑같다라고 하면 서로 설득이 되겠죠. 좀 이해가 되나요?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원을 빌리고, 네, 올해 초에 에이원을 빌리고, 어, 이달 말부, 아, 올해 말부터 에이원씩, 소문자 에이원씩 갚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N번에 걸쳐서 갚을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얼마를 갚으면 되느냐라는 건데 핵심이 은행 이자율이기 때문에 이자를, 이자율을 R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현실 세상에서는 대출이자와 어, 예금이자가 다르지만 우리는 좀 이상적인 상태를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입장을 생각할 건데 먼저 돈을 내가 빌려준 사람은 에이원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돈을 갚을 시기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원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 내가 초에 빌린다고 했죠. 근데 말에 갚는다고 했죠. 그러면 에이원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일 년의 시간이 지나는 거기 때문에 에이원은 이자를 한번 붙어서 이 정도의 금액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때 나는 소문자 에이원을 갚는 거죠. 네. 좀 이해되나요? 그럼 두 번째 돈을 갚을 시기가 오면은 내가 빌린 돈을 은행에 넣어놨다면 이자가 한 번 더 붙어서 제곱이 되어 있겠죠. 그러면 내가 갚은 돈도 처음에 갚은 돈은 일 년이 지났으니까 이자를 한 번 주고 두 번째 또 에이원을 갚게 되는 겁니다.
오른쪽에 이 부분은 좀 익숙하죠. 네, 위에서 했던 거죠. 그럼 세 번째 갚을 시기가 왔을 때 에이원은 일 더하기 알의 세제곱이 되어 있겠죠. 빌린 돈은. 갚은 돈도 은행에 가만히 넣어둔다면 첫 번째 갚은 돈은 이거, 두 번째 갚은 돈은 이거, 세 번째 또 에이원을 갚겠죠. 이런 식으로 n번에 걸쳐서 갚는다고 했으니까 마지막 돈을 갚을 때가 되면은 내가 빌린 돈은 요 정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은행에 가만히 넣어뒀다면. 그럼 갚은 돈도 내가 매번 에이원씩 갚으면 첫 번째 갚은 돈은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두 번째 갚은 돈은 엔 마이너스 이 제곱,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에이원을 갚겠죠. 그래서 내가 갚은 돈을 은행에 차곡차곡 넣었다란 건 이거를 다 더한 거나 애초에 빌린 돈을 은행에 넣어둔 거나 같으면은 서로 손해가 없겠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되는 에이원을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생각을 해보면 왼쪽은 음, 끝이죠, 이게. 그러면 오른쪽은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첫째 항을 A, 공비를 일 플러스 R 이쪽 방향으로 보세요. 항의 개수를 n개라고 하면 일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에 첫째 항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빼기 일이다. 이렇게 돼서 얘들 둘이가 똑같다라는 등식을 만들어서 요 부분을 찾아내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내가 에이원씩 갚아지면은 서로 손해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 논리는 이해가 되나요? 어떤 식인지? 어. 논리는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음, 내가 그냥 돈을 넣어두면은 내가 그냥 돈을 넣었을 때 네, 음, 내가 그냥 돈을 넣을 겁니다. 음, 내가 그냥 돈 에이원을 넣을 거예요. 빌렸는데 이 돈을 은행에 가만히 넣어두는 거나 매번 에이원씩 소문자 에이원씩 받아서 은행에 차곡차곡 넣어두는 거나 마지막 돈을 다 갚았을 때 그 돈 둘이가 같으면 서로 손해가 없다는 얘기죠. 네가 빌려준 돈이나 내가 매번 갚은 돈을 은행에 넣는 거나 결국 마지막 돈 넣을 때 같다. 그러니까 나는 이 정도씩 갚으면은 너한테 빌려준 돈이 손해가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이런 방식이 상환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실제 숫자는 풀어서 해결해 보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연금의 현가.
연금의 현가는 현재 가격이란 뜻입니다. 자, 이건 보통 어떤 식으로 서술되냐면 내가 다음 해부터 에이 원씩 받기로 되어 있는 연금이 있어요. 음. 근데 내가 일이 생겨서 올해 초, 네, 다음 해 초부터라고 할까요? 올해 초에, 이번 회기 초에, 네, 한 번에 찾고 싶어요. 음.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는 과연 얼마를 줘야 될까라는 겁니다. 네, 이것도 위에 있는 상환이랑 똑같습니다. 생각하는 게 뭐냐? 서로 손해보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음, 음, N번 받는다고 할게요. N번 받는다고 하면은 어, 다음 초부터 에이 원씩 N번 받는 연금이 있는데 올해 초에 한 번에 찾고 싶으면은 서로 손해보기가 싫기 때문에 그럼 네가 받는 연금을 은행에 차곡차곡 저금해라. 그리고 올해 초에 한 번에 받는 돈도 은행에 넣어놔라. 그래서 마지막 연금을 받은 것까지 했을 때 어, 내가 넣어놓은 돈과 내가 한 번에 받아서 은행에 넣어놓은 돈을 마지막 돈을 받는 시기가 왔을 때 얼마가 되어 있을 거냐. 그럼 같아지면 이 금액만 주면은 된다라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그래야 손해가 없겠죠. 위랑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똑같이 첫 번째 시기가 왔을 때 연금 에이 원을 받습니다. 근데 내가 한 번에 대문자 에이 원을 했는데 올해 초에 찾고 연금을 받는 건 다음 해 초부터죠. 그러면 얘는 일 년이 지났으니까 에이 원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이자를 줘서 이자율 R이라고 하면 요만큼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두 번째 연금을 받을 시기가 오면 첫 번째 받은 돈을 은행에 넣어놨다면 이 정도, 두 번째 또 에이 원을 받겠죠. 그럼 내가 한 번에 찾아서 은행에 넣어뒀으면 일 더하기 R의 제곱, 한 번 더 일 년이 지났으니까 이자가 붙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n번에 걸쳐서 받을 겁니다. 그럼 그 돈을 차곡차곡 은행에 넣어두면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두 번째 받은 돈도 은행에 넣어두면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마지막으로 에이 원까지 있겠죠. 그럼 내가 한 번에 받은 돈은 이자가 n번이 붙겠죠. 이렇게 n제곱. 이렇게 해서 둘이 더해서 같아지면은 서로 손해가 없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한 번에 찾은 돈을, 한 번에 찾은 돈을 은행에 넣어둔 거나 내가 차곡차곡 받아서 은행에 적립한 거나 최종적으로 돈을 받을 시기가 왔을 때 두 금액이 같아지면은 서로 손해가 없겠죠. 그렇게 되는 에이 원만큼은 요 금액만큼을 주면은 아, 서로 손해가 없다. 그럼 은행은 이 돈을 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등비수열의 합으로 좌변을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라는 건데, 첫째 항을 A, 공비를 일 더하기 R, 항의 개수를 n이라고 하면 일 더하기 R 빼기 일에 A에 일 더하기 R에 n제곱 빼기 일을 한 거가 A에 일 더하기 R에 n제곱을 한 거와 같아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A를 구하면 되겠죠. 됐나요? 이렇게 되는 게 연금의 현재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만큼 주면은 내가 연금을 받아서 차곡차곡 입금한 거랑 손해가 없더라라는 겁니다. 이게 보통 연금의 삼, 아, 원리합계의 삼 대 문제라고 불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잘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잘할 필요는 없고, 어, 그냥 알아만 두시고 혹시라도 문제집들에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아, 이런 문제풀이였구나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네, 추가 강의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